안녕하세요 여러분, 너구리 인사드립니다. 여러분, 너구리가 오늘도 중국 카트로 여러분들에게 컨텐츠 준비했는데요. 이거 중국 카트 지금 맨 위에 저기 왼쪽에 있는 아이콘 보이시나요? 이걸 보면 지금 보스전이 이 중국 카트에선 진행되고 있더라고요. 웬 카트라이더에서 보스전이라고 하신다면은 너구리가 바로 이거를 오늘 플레이해볼 예정인데요. 오, 그래서 설명을 읽어드리자면은 아, 그렇다고 하네요. 여러분 다 이해하셨죠? 어? 아, 역시 이런 거는 그냥 바로 시작하는 게 제맛이지. 여러분 인정? 인정. 자, 여러분, 너구리가 이 카트라이더 보스전에 대해 간략한 설명을 드릴게요. 이번 보스전은 총 4명이서 진행하게 되는 PvE 컨텐츠입니다. 서로 간에 경쟁하는 게 아닌 인공지능 보스를 처치하면 보상을 받을 수 있는데요. 그렇다면 이 보스를 어떻게 처치하느냐? 저 오른쪽 상단에 있는 미사일 보이시죠? 이게 일반 미사일과 특수 미사일, 그리고 아이템을 활용해 보스의 체력을 깎을 수 있는데요. 우선 파란색 일반 미사일은 한 번에 총 3발을 발사할 수 있어요. 3발을 모두 발사하면 다음 미사일이 장전되기까지 어느 정도의 시간이 걸린답니다. 아이템 전에 미사일과 동일하게 유도로 발사되는 형식이라 맞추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. 자, 다음은 빨간 미사일인데요. 이거는 따로 쿨 타임이 도는 게 아니라 팀원과 자기 자신이 보스를 공격하면 게이지가 차는 형식인 것 같더라고요. 빨간 미사일은 파란 미사일보다 데미지가 더 강력하지만 아무래도 한 번 쏘면 다시 사용하기까지 시간이 꽤나 걸리니 신중하게 맞추는 게 중요하겠죠? 이 두 미사일은 쏠 때 신호등 색깔의 게이지가 보이는데 이걸 연속으로 초록색에 맞출수록 더 많은 데미지를 줄 수 있더라고요. 이 초록색 게이지는 미사일 공격을 연속으로 성공할수록 더 맞추기 어려우니 첫째도 집중, 둘째도 집중이 아주 중요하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보스전에는 아이템도 존재하는데요. 맵 곳곳에 있는 상자를 먹으면 세 가지 아이템 중에 하나를 얻게 된답니다. 하나는 보스의 공격으로부터 아군 전체를 보호하는 천사, 또 하나는 강력한 한방을 뽐낼 수 있는 상어 미사일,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잘 아는 물폭탄까지. 이 미사일만으로는 보스의 체력을 깎는데 부족함이 느껴지니 아이템을 잘 활용하는 것이 승리의 지름길입니다. 우리 보스 친구 가만히 맞는 게 아닌 계속 도망가면서 다른 4명 친구를 공격한답니다. 장애물도 있고 미사일도 날리고 때로는 대마한 공격을 하기도 해요. 이 보스의 방해를 받아가지고 거리가 멀어지게 되면 미사일의 사거리가 닿지 않아서 공격할 기회를 잃게 되니 이 맞추는 것만큼 상대의 공격을 피하는 거에도 집중해야 한답니다. 만약 결승선에 도달하기까지 보스의 체력을 잃지 못하게 되면 팀원 전체가 패배인 걸로 알고 있어요. 물론 또 우리가 10판 정도에서 10판 모두 클리어할 정도면 우리 친구들 모두 쉽게 깰 수 있을 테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
아, 참고로 왼쪽 상단에 플레이어 프로필과 함께 점수가 보이실 거예요. 이 점수는 보스에게 얼마나 많은 데미지를 넣었는지에 따라 구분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. 보스를 격파한 시점에서 1등으로 점수를 획득한 플레이어는 상자 보상을 추가로 얻을 수 있다는 거. 분명 팀과 협동해야 되는 모드지만 본인이 잘할수록 보너스가 더 있다는 사실. 자, 그래서 보상을 얻게 되는 이 상자는 무엇이냐? 이걸 까니까 웬 톱니바퀴가 랜덤한 개수로 나오더라고요. 톱니바퀴는 다양한 특별 아이템과 교환할 수 있는 재화인데요. 카트의 고글, 스키드의 오라 등 뭔가 이것저것 많이 준비한 거 있죠. 보스전이 끝나기까지 아직 시간이 좀 남았던데 너구리 이번에 카트 없고 리뷰라도 한번 해봐야겠어요. 자, 이렇게 너구리가 보스전 설명 간단하게 마무리했습니다. 마냥 어렵지도 않고 1등 해야 하는 부담감도 없어서 너구리는 개인적으로 엄청 재밌게 한 것 같아요. 얼른 한 서버에서도 만날 수 있었으면 하지만 언제 나올지는 모르겠네. 호호. 자, 아무튼 너구리는 다음 이 시간에도 더 재밌고 알찬 카트라이더 콘텐츠 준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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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